나 오늘 집에 가기 싫어요.
나는 알고 있었어. 우리 분위기 좋은데 가서 한 잔 더 하자.
여자가 집에 가기 싫다고 할 때 남자의 완벽 대처법. 남자가 해야 할 100점짜리 행동은 따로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합니다. 어쩌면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결정적인 순간을 바꿀 수도 있는 이야기거든요. 혹시 썸을 타거나 호감이 있는 여성분과 데이트를 하다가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아, 오늘따라 집에 가기 진짜 싫다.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지? 이 말을 들었을 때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셨나요? 혹시 그러게 나도 아쉽네. 얼른 택시 잡아줄게라며 세상에서 가장 친절한 기사님처럼 행동하진 않으셨나요? 만약 그랬다면 죄송하지만 당신은 굴러들어온 복을 제 발로 차버린 것입니다. 여자가 집에 가기 싫다고 말하는 것은 단순한 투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하고 노골적인 그린라이트이자 마지막 테스트입니다. 그녀는 지금 당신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나를 잡을 용기가 있나요? 나를 리드해 줄 수 있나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수많은 중년 남성분들이 이 결정적인 순간에 머뭇거리거나 동문서답을 해서 다 된 밥에 재를 뿌리곤 합니다. 여자는 남자의 망설임을 보는 순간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아, 이 사람은 남자가 아니구나. 내 마음을 받아줄 그릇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실망하고 뒤돌아서게 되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여성이 보내는 은밀한 호감 신호들을 포착하는 법부터 마지막 결정적 순간에 남자가 보여줘야 할 100점짜리 대화법과 행동 요령입니다. 이것만 알면 당신은 더 이상 여자의 애매한 태도 때문에 속을 태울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여자가 당신에게 안달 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당신의 연애 세포를 완전히 뒤바꿀 치명적인 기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파트 1. 진화심리학적 팩트, 수동적 공격성. 여자는 왜 돌려서 말할까? 본격적인 대처법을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여자의 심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불평합니다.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딱 잘라 말하면 되지. 왜 그렇게 복잡하게 구느냐고요. 하지만 그것은 여자를 몰라도 너무 모르는 소리입니다. 진화심리학적으로 여성은 자신의 욕망을 드러내는 것에 대해 오랜 세월 동안 억압받아 왔습니다. 여자가 먼저 나 너랑 있고 싶어, 나 너랑 자고 싶어 라고 말하는 순간 가벼운 여자로 보일 수 있다는 두려움이 유전자 깊숙이 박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성은 수동적 공격성 혹은 반자동적 신호를 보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신의 욕망을 직접 말하지 않고 상대방이 그 욕망을 알아채고 대신 움직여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마치 낚시바늘에 미끼를 끼워놓고 물고기가 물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요즘 중년 여성들은 예전과는 다릅니다. K-드라마나 영화를 통해 로맨틱한 환상은 커졌지만 사회적인 체면 때문에 솔직함은 더더욱 뒤로 숨겨버렸죠. 그녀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면서도 동시에 나는 꼬리치는 여자가 아니야라는 도덕적 우위를 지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그녀들은 끊임없이 미끼를 던집니다. 눈을 빤히 쳐다보다가 피한다거나 머리카락을 만지작거리며 목선을 보여준다거나 괜히 오늘 기분이 좀 이상해라며 분위기를 잡는 것들 말이죠. 이것은 당신을 헷갈리게 하려는 게 아닙니다. 제발 내 마음 좀 알아줘. 내가 먼저 남자답게 다가와줘. 라는 간절한 구조 요청입니다. 이 구조 요청을 무시하고 왜 말을 똑바로 안 해? 라고 따지는 것은 연애라는 게임의 규칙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자의 애매함을 탓하지 마세요. 그 애매함 속에 숨겨진 진심을 읽어내는 것이야말로 남자의 능력이자 매력입니다. 파트 2. 행동심리학적 팩트, 미러링과 오픈. 몸은 입보다 솔직하다. 그렇다면 여자가 보내는 신호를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말은 거짓말을 할 수 있어도 몸은 거짓말을 하지 못합니다. 행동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신호는 개방성입니다. 여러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 이상하게 그녀의 몸이 나를 향해 열려 있다는 느낌을 받은 적 없으신가요? 다리는 꼬고 있지만 무릎의 방향이 나를 향해 있다거나 상체를 내 쪽으로 기울이고 있다거나 자신의 가장 자신 있는 신체 부위를 나에게 보여주는 듯한 행동 말입니다. 여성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호감 있는 남성에게 자신의 가장 예쁜 각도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만약 그녀가 당신을 보며 머리를 귀 뒤로 넘기거나 옷매무새를 가다듬는다면 그것은 나 좀 봐줘요. 나 예쁘죠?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미러링입니다. 당신이 웃으면 따라 웃고 당신이 잔을 들면 같이 잔을 드는 행동입니다. 무의식적으로 상대방과 동조하고 싶다는 욕구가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확실한 신호는 촉각입니다. 여자는 싫어하는 남자와는 옷깃만 스쳐도 질색합니다. 그런데 대화 도중에 자연스럽게 당신의 팔을 터치하거나 어머 여기 먼지 묻었네라며 옷을 털어준다거나 손이 차갑네라며 손을 갖다 댄다면 이것은 100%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친절이 아닙니다. 나는 당신의 스킨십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요. 당신의 체온을 느끼고 싶어요. 라는 무언의 허락입니다. 이때 남자가 뻣뻣하게 굳어 있거나 아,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라며 피한다면 그녀는 무안함을 느끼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릴 것입니다. 그녀가 당신의 옷에 묻은 먼지를 털어줄 때 당신도 자연스럽게 그녀의 어깨에 묻은 먼지를 털어주세요. 그녀가 당신의 손을 터치할 때 당신도 그녀의 손을 살짝 잡아보세요. 이 작은 반응 하나가 두 사람의 관계를 급속도로 발전시키는 기폭제가 됩니다. 파트 3. 상황적 팩트, 고립의 유도. 단둘이 있고 싶다는 신호. 세 번째 신호는 상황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자는 남자가 자신을 리드해주길 바라지만 그 판을 깔아주는 것은 여자의 몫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자가 판을 깔았을 때 남자가 그 위에 올라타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회식이나 모임이 끝났는데 다들 집에 가는데 그녀만 민기적거리고 남아있다거나 당신이 잠시 자리를 비우면 따라 나온다거나 아, 집에 가기 싫다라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계산된 고립의 유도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당신과 단둘이 있는 시간을 만들고 싶다는 뜻입니다. 이때 눈치 없는 남자들은 피곤하신가 봐요. 얼른 들어가세요. 택시 불러드릴까요? 라고 말합니다. 이건 정말 최악의 대처입니다. 그녀는 지금 택시를 타고 싶은 게 아니라 당신의 차를 타고 싶거나 당신과 함께 걷고 싶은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오면 눈치 빠르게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다들 갔는데 우리만 남았네요. 이것도 인연인데 우리끼리 2차 갈까요? 혼자 가기 심심한데 저랑 잠깐 걸으실래요? 이렇게 툭 던져보세요. 그녀는 기다렸다는 듯이 그럴까요? 좋아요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여자가 판을 깔았을 때 그 위에서 춤을 춰주는 것이 남자의 역할입니다. 그녀가 만든 틈을 놓치지 마세요. 그 틈 사이로 사랑이 들어옵니다. 파트 4. 결정적 순간의 대처법. 집에 가기 싫다는 말의 진짜 의미. 자, 이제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입니다. 데이트가 무르익고 술도 한 잔 들어갔을 때 그녀가 나직하게 말합니다. 아, 집에 가기 진짜 싫다. 오늘따라 시간이 너무 야속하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단순히 더 놀고 싶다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 밤 당신과 함께 있고 싶다는 가장 강력하고 노골적인 유혹입니다. 동시에 내가 알아서 리드해봐라는 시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때 남자가 당황해서 눈을 굴리거나 그럼 어떻게 할까? 찜질방이라도 갈까? 어디 갈 데 없나? 라며 여자에게 결정을 떠넘기는 순간 점수는 빵점이 됩니다. 여자는 결정장애가 있는 남자를 제일 싫어합니다. 특히 잠자리와 관련된 문제에서는 남자가 확신을 가지고 리드해주길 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100점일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3단계 화법을 그대로 따라하세요. 1단계는 즉각적인 공감입니다. 그녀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받아치세요. 나도 지금 딱 그 생각했는데. 나도 너 보내기 진짜 싫다. 이렇게 맞장구를 쳐주는 겁니다. 이것은 나도 너와 같은 마음이야 라는 안심을 줍니다. 2단계는 명분 만들기입니다. 여자는 명분이 필요합니다. 자신이 쉬운 여자가 아니라는 핑계가 있어야 합니다. 아, 오늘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대리 부르기도 좀 그렇네. 지금 집에 가면 내일 출근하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우리 딱 한 시간만 더 얘기할까? 내가 진짜 맛있는 와인 아는 데 있거든. 이렇게 여자가 죄책감 없이 따라올 수 있는 그럴듯한 핑계를 만들어주세요. 3단계는 확신을 주는 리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자의 결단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쭈뼛거리지 말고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말하세요. 오늘 그냥 나랑 있자. 내가 책임질게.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는 그냥 따라와. 내일 아침에 내가 제일 맛있는 해장국 사줄게. 이렇게 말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녀의 손을 잡거나 어깨를 감싸고 이동하세요. 여자는 겉으로는 어머 어떡해라고 할지 몰라도 속으로는 이 남자 박력 있네라며 안도감을 느낍니다. 자신을 리드해주는 남자에게 몸과 마음을 맡기고 싶어하는 것이 여자의 본능입니다. 파트 5. 마인드셋 팩트. 연애는 게임이다. 죄책감을 버리고 즐겨라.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연애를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많은 중년 남성분들이 여자를 대할 때 너무 조심스러워하거나 혹시 내가 실수하는 건 아닐까 걱정합니다. 그래서 여자가 신호를 보내도 에이 설마 나 같은 걸 좋아하겠어? 라며 스스로 기회를 차버립니다. 하지만 연애는 일종의 게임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호감을 표현하고 밀고 당기며 긴장감을 즐기는 놀이입니다. 여자가 보내는 신호나 유혹을 너무 도덕적인 잣대로 평가하거나 의도를 파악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녀가 집에 가기 싫다고 했을 때 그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분석하지 말고 그냥 그 상황 자체를 즐기세요. 설사 그게 진짜가 아니었다고 해도 아 그래. 그럼 내가 데려다 줄게라고 쿨하게 넘기면 그만입니다. 밑져야 본전이라는 마음으로 덤비세요. 훌륭한 운동선수가 수많은 훈련을 통해 기술을 익히듯이 연애도 많이 시도해보고 많이 부딪혀봐야 합니다. 여자가 보내는 작은 눈빛, 사소한 터치, 지나가는 말 한마디를 놓치지 말고 그때그때 센스 있게 반응하는 훈련을 하세요. 지금 나 꼬시는 거야. 그렇게 쳐다보면 나 오해한다. 이렇게 능글맞게 농담도 던져보고 그녀의 반응을 살피세요. 여자는 진지하고 재미없는 남자보다 여유있고 유머러스한 남자에게 끌립니다. 당신은 충분히 매력적인 남자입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누군가가 던지는 추파를 두려워하지 말고 맛있게 받아먹으세요. 연애는 얻는 것이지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밤 그녀가 보내는 신호를 꽉 잡으세요. 그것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로또가 될지도 모릅니다. 마무리. 사랑하는 막사 가족 여러분. 사랑은 타이밍이라는 말이 있죠. 하지만 그 타이밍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입니다. 여자가 용기를 내어 집에 가기 싫다는 신호를 보냈을 때 그 신호를 낚아채서 현실로 만드는 것은 오직 남자의 몫입니다. 그 순간의 선택이 오늘 밤을 뜨겁게 만들 수도 있고 차가운 이불 속에서 후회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녀는 이미 당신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그 한마디, 오늘 나랑 같이 있자. 이 말이 듣고 싶어서 하루 종일 기다렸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꼭 기억하셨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멋지게 홈런을 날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뜨겁고 섹시한 중년의 사랑을 막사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할 더 짜릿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